시간에 따른 다양한 인사법입니다. 어, 중국이나 영국, 일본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에 따른 다양한 인사법이 존재하죠. 영어 같은 경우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어, good evening 이렇게 다양한 <laughs> 표현이 있는데 중국도 아침 표현과 저녁 표현이, 네, 인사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이십팔 페이지의 만화를 보면서 뜻을 들어, 발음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발음을 들어보세요.
晚安。 얼른 자야지. 내일 소풍을 가지.
晚安。早上好。 어, 아직 세 시네. 早。 아직 어둑어둑하네. 흠. 으아, 늦잠 자버렸다. 어떡해?
잘 보셨나요? 자, 돼지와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친구들이 완안이라고 자기 전에 말했죠. 그리고 돼지가 아침인 줄 알고 일어났는데, 어, 일어나면서 하는 표현이, 어, 早上好, 早란 표현이 있죠. 네. 그래서 결국은 돼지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어, 다시 자다 보니까 결국은 늦잠을 잤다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보실게요. 이 단어는 앞에 발음이 완 발음입니다. 원래는 우안 발음인데 앞에 이 유 앞에 운모 앞에 성모가 없어요. 뽀포모포 이런 성모가 없어가지고, 어, 이 성모의 빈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더블유로 바꿨었어요. 요거는 발음이 우안, 우안. 빨리 하면은 완 발음이 됩니다. 완. 그 다음에 이 뒤에 발음은 안 발음이죠. 그리고 완과 안 사이에 이런 부호 보이시나요? 영어로 표현하자면 이게 어포스트로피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바로 격음 부호입니다. 음을 격리시켜주는 부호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요게 있으면은 아, 이 발음을 띄어서 읽어라 이런 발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완, 안 이렇게 띄어서 읽어주라는 말입니다. 이 발음 부호는 왜 붙냐면은 우리가 애니메이션 밑에 이 티비라고 적혀 있고 완안에 I, 요 글자, apostrophe 이 격음부호는 아, 오, 어로 시작하는 두 번째 음절을 구분하기 위해 붙인 격음부호입니다. 이거 말이 너무 어렵죠? 쉽게 말하면은 음을 격리하는 격음부호인데 왜 쓰냐면은 이 단어가 완 따로, 안 따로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사람은 완안이라고 읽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잘못 읽지 말라고 발음 부호를 이렇게 격음 부호를 붙여서 이것은 완 따로 안 따로인 발음이다라는 것을 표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요 부호가 붙으면은 띄어서 읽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완안 하면은 어, 이 완자가 한국어로, 한국 한자로는 늦을 만자예요. 늦을 만자. 그 다음에 이 안자는 무슨 안자냐면요. 편안할 안자인데 집안에 이게 집이라는 이 집, 지붕이거든요. 그래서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은 편하다라는 뜻에서 온 한자입니다. 그래서 이 만, <laughs> 안은 어, 늦은 시가 편안해라 라는 뜻으로 우리말로 해석하면은 잘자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완, 안, 완, 안. 자, 삼성 뒤에 다른 성조, 어, 일성, 이성, 사성. 삼성 말고 일, 이, 사성이 올 때는 이 삼성을 발음할 때 어, 다 발음의 편리상 반만 해주고 그냥 뒤로, 뒤에 성조를 읽어주는 것이 꿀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는 완, 안, 완, 안, 삼성 반만 해주고 뒤에 걸 빠르게 읽어주는 게 어, 중국어를 잘하는 팁입니다. 자, 삼성이 연달아 오면은 앞에 삼성은 실제 발음이 이성이 온다고 옛날에 배웠죠? 네. 그래서 다시 읽어볼게요. 완, 안, 완, 안, 완, 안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아침입니다. 자, 아침은 중국어로 어떻게 읽냐면은 早上,早上. 자, 삼성 다음에 성조가 없죠? 그래서 삼성을 발음하고 올리면서 뒤에 샹을 이렇게 끌어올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早上,早上,早上입니다. 자, 이 早라는 한자 보면은 이게 아침 조자입니다. 우리 조식을 먹다, 어, 아침 조회할 때 조자인데 이게 해가 떠오르는 모양을 그림으로 이렇게 형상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해 일자가 어, 떠오르는 모습, 이래서 조자가 되고요.
이 上자는 그냥 의무, 의미 없이 붙이는 말이에요. 그래서 早上 하면은 아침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침에 하는 인사는, 아침에 하는 인사는 어떻게 말을 하면 될까요? 우리 好를 쓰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 早上 아침 붙인 다음에 뒤에다가 好를 붙이면은 이게 아침에 하는 인사법이 돼요. 그래서 좋은 아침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早上好 이 표현을 한번 애니메이션으로 보겠습니다. 우리 마루코는 몇 살이죠? 마루코는 여덟 살이라는 어, 애니메이션에 早上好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小丸子去旅行。嗯，妈妈早上好。
还好意思说早上好？现在几点了？快去准备去旅行的东西。
네, 너무 빠르죠, 여러분. 어, 마루코가 일어났을 때 早上好라고 하는 거 들으셨나요? 같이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小丸子去旅行。嗯，妈妈早上好。
早上好，
还好意思说早上好？现在几点了？
早上好。
快去准备去旅行的东西。
네, 이 장면은 어, 마루코가 늦게 <laughs> 일어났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어, 무슨 아직도 좋은 아침 하고 있네. 빨리 여행 갈 짐 싸자. 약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이 조금 빠르죠? 자, 그 다음 마루코가 학교에 갔어요. 친구랑 아침 인사하는 그 표현 보실게요.
殷同学早上好。
哦，东田同学早上好。
早上好。
给。
这是什么？
네, 早上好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殷同学早上好。
早上好。
哦，东田同学早上好。
早上好。
给。
这是什么？
아, 给,给 하면은 그 이태원 게이가 아니라 어, 줄게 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这是什么,这是什么라는 표현은 这是 어, 什么.
殷同学早上好。
哦，东田同学早上好。
给。
这是什么？
아, 什么라는 말은 이거 진짜 엄청 중요한 표현인데 나중에 배울 거긴 하거든요. 뭐야? 무슨 뭐야? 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야? 这是 이거란 뜻이거든요. 这是什么 하면은 이거 뭐야? 이런 뜻입니다. 한 번만 더 보실게요.
殷同学早上好。哦，冬天同学早上好。给，这是什么？
네, 들어보았죠? 저는 早입니다. 이 早만 써도 안녕하세요라는 아침 인사 표현이 됩니다. 같이 한번 발음해 보실게요. 早,早,早. 네, 早는 좋은 아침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교과서에는 없는 단어인데 그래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필기로 한번 해보실게요. 한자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한어병음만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요 글자는 晚上이라고 읽어요. 晚上,晚上. 네, 晚上이라는 이 단어 필기해 주세요. 자, 晚上은 저녁입니다. 자, 방금 전에 배웠던 잘자, 완안에서 이 완자가 늦을 만자라는 한자였다고 했죠? 네, 그래서 완 뒤에 이 샹자를 붙이면은 저녁이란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자, 저녁 인사는 어떻게 할까요? 저녁이란 단어 뒤에 하오를 붙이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보시면은 이 조정석이라는 배우가 이 대만 배우와, 어, 찍은 한대, 한국 대만 합자, 어, 홍보 영상이에요. 대만 홍보 영상인데 이거 나중에 시간 되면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조-, 조정석이 이 대만 친구에게, 어, 잘 자라는 말 전에, 어, 좋은 저녁 되라 약간 이런 뜻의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되죠? 네. 晚上好,晚上好,晚上好라고 하면 되죠. 자, 晚上好는 저녁에 하는 인사입니다. 배웠던 인사 표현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녕의 존댓말, 안녕하세요는 우리가 어떻게 배웠죠? 네, 您好,您好,您好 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는요? 네, 大家好,大家好,大家好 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안녕하세요는요? 네, 맞아요. 자, 老师好,老师好,老师好. 죠? 자, 세 개 한번 읽어볼게요. 您好,您好, 大家好,大家好,老师好,老师好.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 잘 자는요. 晚安,晚安. 자, 삼성 반 내리고 그 다음에 올리면서 뒤에 일성 해주시면 편리합니다. 晚安,晚安. 네. 자, 아침 인사는 早上好,早上好,早上好. 네. 저녁 인사는요. 晚上好,晚上好,晚上好입니다. 자, 세 분 단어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듣고 가만히 있지 말고 입으로 따라해 주세요. 네, 읽어볼게요. 晚安,晚安,早上好,早上好,晚上好,晚上好입니다.